2024 내일은 리눅스마스터 출제 영역별 기출문제 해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인터넷 활용이죠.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네트워크 종류로 알맞는 것은 그랬어요. 국가, 대륙 등과 같은 넓은 지역을 연결하는 네트워크이다 그랬어요. 거리상의 제한이 없지만 다양한 경로를 경유해서 도달하므로 속도가 느리고 전송 에러율도 높은 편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 키워드, 키포인트를 봐야 되는 거는 국가나 대륙 같은 넓은 지역에서 사용한대요. 그리고 거리상의 제약이 없지만은 다양한 경로를 경유해서 도달하므로 속도가 느리고 전송 에러율도 높은 편이다 그랬습니다. 넓은 지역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건 랜 같이 한정된 공간에 있는 이런 그 네트워크는 해당이 되지 않겠죠. 도시에 해당하는 MAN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X25나 WAN으로 우리가 이제 좁혀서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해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그 좁혀서 봤었을 때 이 4번이 답이 된다는 거죠. WAN. 자, WAN은 글로벌 비즈니스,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 연구 및 교육기관, 정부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된다는 거죠. 인터넷이 WAN의 한 예이다 그랬습니다. 랜은 제한된 지역 내에서 컴퓨터와 기타 장치들을 연결하는 네트워크이다라는 거예요. LAN은 일반적으로 높은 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고 소규모의 지리적 범위를 가진다라는 거예요. 이 네트워크는 사무실, 학교, 가정 등에서 데이터 공유, 인쇄, 파일 서버 접근 등의 목적으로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어떤 거는 그 젊은 학생이든 지금 이제 50대 되신 분들이든 우리가 인터넷이 많이 깔리고 IT 혁명이 일어났던 게 2000년대 초였죠. 그죠? 그래서 그게 20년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60대 되신 분도 20년 전에 그때 당시 40대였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사실상 우리 그 한국에 있는 웬만한 분들은 그 이제 PC방이나 이런 네트워크에 대해서 다 경험을 어느 정도 해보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요 사무실, 학교, 가정도 있지만 PC방도 있고, 그죠? 다양한 곳이 있죠. 그때 우리가 예를 들면은 PC방에서 게임 많이 하니까 게임 같은 경우에 PC방에서 하면 우리가 예전에 뭐 IPX 뭐 해가지고 그 안에서 네트워크 게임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때 얘기 나오는 게 바로 뭐였다? 랜이었던 거죠. 그죠? 이런 지역적인 경우에 사용하는 그런 네트워크이고, MAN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메트로폴리탄이거든요. 그래서 도시, 대도시 지역을 포괄하는 네트워크다 라는 거. 저는 X25는 뭐 하는 것이냐? Packet Switching Network Protocol로 초기의 데이터 네트워크 통신 표준 중 그 하나였다는 거죠. 그래서 1970년대와 1980년대에 널리 사용되었으며 전 세계 공공 데이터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더 빠른 기술이 나타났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번 문제에서 봐보시면 이 와이드, 이 WAN이 그 좀 더 넓은 영역을 다루는 이제 그런 네트워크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